이문이동 주민총회 사회자 총무 이선란입니다. 지금부터 이문이동 주민총회 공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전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애국가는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영상으로 인사말씀을 보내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동열 동대문구청장님, 더불어민주당 동대문갑 안규백 국회의원님, 서울특별시의회 오중석 의원님, 동대문구의회 김창규 의원님, 동대문구의회 전범일 의원님. 지금부터 내빈 여러분들의 인사말씀을 영상으로 시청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대문구청장 유동열입니다. 이번 주민총회에 참여해 주신 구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또 비대면으로 이번 총회를 준비해 주신 각 동의 주민자치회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존경하는 구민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얼마나 힘드십니까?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해 가고 있습니다. 예, 코로나 백신 접종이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고 있어서 아마 금년 가을쯤이면 모두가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이번 주민총회를 통해서 우리 동네의 정책들을 잘 발굴하고 또 의견을 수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동네가 살기 좋은 동네가 되도록, 다른 동에 비해서 앞서가는 그런 동네가 되도록 주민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을 내주시면은 구청에서 적극적으로 또 성원하고 지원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들 스스로 좋은 의견들을 내서 알차고 보람 있는 그러한 우리 동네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라면서 코로나십구 잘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존경하는 이문이동 주민 여러분, 안규백 의원입니다. 어느새 성하의 계절입니다. 장렬하는 태양과 짙은 녹음에서 우리는 자연의 위대한 생명력을 느껴집니다. 인간의 질서가 아무리 위대해도 자연의 질서를 따라갈 수 없을 만큼 계절은 엄연히 우리한테 만물의 이로움과 생장을 도와줍니다. 주민 여러분의 오늘 뜨거운 애향심을 가지고 바로 여기에 모인 이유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문 이동은 역동하는 동네입니다.
주시하다시피 흑룡공업사 부지의 복합문화시설, 어, 이문고가 철거, 신이문역 신축 등 연계한 지역사업은 어, 주민의 삶에 한층 더 그 빛을 더할 것입니다. 하지만 아, 지역 발전의 중심에 언제나 주민의 민의가 함께 있고 공동체 개발 이익에 위해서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 주민 스스로가 마을의 주권자임을 깊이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작은 차이를 극복하고 큰 틀에서 함께하는 그런 마을 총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주민 이동 어, 주민자치 여러분, 어, 지역의 참된 주인으로서 진정한 자치분권을 실현하기 위해서 언제나 한뜻 한마음으로 역량을 모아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립니다. 저 역시 여러분과 함께 우리 주민자치회가 보다 풍성하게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으며 여러분과 함께 어깨에 어깨를 걸고 동대문 발전과 국가 발전을 위해서 가일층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뜻깊은 마을 총회 개최를 축하드리고 이 자리가 더욱더 건강한 주민 발전의 토양이 되어가는 그런 밑거름이 되도록 다시 한번 앙망합니다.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중석 서울시의원입니다. 이문 이동 주민자치회의 주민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직접 얼굴 뵙고 한 분 한 분 참 체온을 나누고 싶은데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어, 영상으로 인사하게 돼서 좀 안타깝습니다. 어, 저도 좀 일찍 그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았는데요. 한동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께서도 어, 우리 집단 면역이 어, 일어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어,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이문 이동의 박승구 회장님을 비롯해서 항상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희 서울시는 유월 십일부터 어, 정기회가 시작되고요. 그리고 이번 추경을 비롯해서 많은 어, 예산을 또 이문 이동에 가져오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저희 이문 이동 숙원 사업인 어, 신이문역 고가에 대한 지하화에 관련된 용역이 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올해 말에 어, 완료가 될 예정인데 유월 중에 중간 보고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빨리 해결돼야만 신이문 역사에 대한 또 신축, 어, 신개축, 어, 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일들이 빨리 진행이 될 걸로 보입니다. 아, 이문 이동 주민자치회가 또, 어, 다른 구에 비해서 굉장히 다른 동에 비해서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좀만 더 히, 힘, 힘을 내주시고요. 어, 더 건강한 모습으로 직접 얼굴 찾아뵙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의원 김창규입니다.
진정한 주민자치를 실현하는 이문이동 제일 회 주민총회 개최를 축하드리며 행사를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신 주민자치회 임원진과 자치위원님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들의 삶이 힘들지라도 미래는 일상으로 회복되리라는 희망을 가지고 오늘도 각자의 삶에 충실해야 할 것입니다. 주민자치는 주민들 스스로 주체가 되어 마을 활동에 참여함으로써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주민총회는 주민자치에서 개최한 자치계획을 주민들이 함께 공유하고 토론하고 스스로 결정하는 공식적인 과정이자 행사입니다. 이러한 주민총회를 통하여 우리 이문 이동은 가까운 생활 주변의 의제부터 중장기 발전 계획을 수립하여 성장을 도모해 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주민총회를 통하여 평등한 관계를 형성하고 민주적이고 더불어 살아가는 이문 이동 주민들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우리 주민 모두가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로 가득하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이문 이동 주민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구의원 전범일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여러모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이문이동도 금년 일월부터 마을자치 실현을 위하여 주민자치회가 본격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민자치회는 지역 현안을 주민 스스로 논의하고 결정함으로써 주민이 지역사회의 주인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이문이동의 마을의제 발굴, 자체 계획 수립, 주민총회, 의제 실현 등 지역 문제 해결과 마을 발전에 필요한 업무에 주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활동을 부탁드립니다. 저 또한 주민들의 권익보호와 복리 증진을 위하여 맡은 바 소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 상황이 진정되어 주민 여러분들을 건강한 모습으로 직접 뵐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모쪼록 무더운 날씨에 건강에 유의하시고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로 이문이동 주민자치회 박승구 회장님께서 이문이동 주민총회 개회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주민총회 투표인원 삼백팔십 명으로 정족수가 성원됐으므로 주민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박승구 회장님께서 개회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문이동 주민자치회장 박승구입니다. 이문이동을 사랑해 주시는 주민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문이동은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여 정이 넘치는 주민들과 함께 어울리는 아름답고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우리 주민자치회는 마을의 주인은 주민이라는 목표로 지역 공동체 형성과 풀뿌리 민주주의 근간인 주민자치회의 실현을 위해 배우는 기쁨, 나누는 보람, 남녀노소 함께하는 문화생활을 지향하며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문이동 주민자치회는 효율적인 예산 활용과 재능 기부, 참신한 아이디어 등을 통해 지역 실정에 맞고 주민들에게 꼭 필요한 강좌를 개설하는 한편 주민 참여 사업도 적극 발굴하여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 주민자치회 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주민들이 편안히 쉴 수 있는 쉼터이자 정보 공유의 공간으로 남녀노소 즐길 수 있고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즐거운 문화생활 공간으로 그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아울러 주민 여러분 모두가 함께 참여하고 소통하며 대화하여 정이 넘치는 동네, 살고 싶은 동네 이문이동을 만들어 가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이문이동을 사랑해 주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동대문구 이문이동 주민자치회장 박승구. 다음은 주민자치회 이선란 총무님께서 나오셔서 주민자치회 현황 보고를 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총무 이선란입니다. 이문이동 주민자치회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전체 위원 사십구 명 중 남자 위원 십구 명, 여자 위원 삼십 명이며 연령별로는 삼십에서 사십 대가 열 명, 오십 대 이십이 명, 육십 대 십사 명, 칠십 대 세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임원 구성 현황은 고문 일 명 김두용 고문님, 회장 일 명 박승구 회장님, 부회장 일 명 유성근 부회장님, 감사 일 명 이동섭 감사님, 간사 일 명 전혜령 간사님, 분과장으로 자치발전분과 김재하 분과장님, 교육문화예술분과 김재홍 분과장님, 복지분과 신현수 분과장님, 생활안전환경분과 안성철 분과장님으로 전체 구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과별 위원 구성 현황은 각 분과별 위원 십이 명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회의 운영 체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민총회는 매년 칠월 전에 개최합니다. 정기회의는 매월 둘째 주 화요일 십팔 시 삼십 분에 실시하며 임원회의는 매월 첫째 주 화요일 십팔 시 삼십 분에 실시합니다. 분과별 회의 일정은 자치발전분과 회의는 매월 셋째 주 화요일 십팔 시, 교육문화예술분과 회의는 매월 셋째 주 수요일 십구 시, 복지분과 회의는 매월 셋째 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생활안전환경분과 회의는 넷째 주 월요일 십팔 시 삼십 분입니다. 민간협력회의 및 사무국 회의는 중요한 안건이 있을 시 수시로 실시합니다. 분과별 활동 현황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집합회의는 최대한 자제하고 단톡방을 통해 네 개 분과에서 의제 결정 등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민자치회 현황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선란 총무님께서 현황 보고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주민자치회 유성근 부회장님께서 나오셔서 자치계획 수립 경과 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민자치회 부회장 유성근입니다. 이문 이동 주민자치회 자치계획 수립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일 십구 시 임원회의에서 임원 및 분과 총무를 포함한 주민총회 준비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일 차 회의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동단위 참여예산 및 주민세 환원 사업 발굴을 위한 홍보, 현수막 설치, 의제개발 지침 공유, 분과원 모집 홍보, 주민 및 의원 의제 제안서 작성 방법 등을 논의하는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총회 준비위원회 회의를 다섯 차례 실시하여 사월부터 유월 사일까지 제안 접수된 십삼 건의 의제를 분과별로 분류하고 분과장, 총무가 분과 단톡방에 공유하여 사업의 타당성을 실현 가능성을 논의하였으며, 또한 주민자치회에서 할 수 없는 의제 및 부적격 사업을 동행정과 협의, 유월 팔일 총회 준비위원회 오 차 회의에서 동단위 참여예산 세 건 이천만 원, 주민세 환원사업 다섯 건 이천만 원의 사업을 확정하고 유월 십일일 정기회의에서 재적위원 사십구 명 중 사십팔 명의 위원이 투표에 참여하여 전원 찬성으로 의결되어 유월 이십오일 주민투표를 실시하였습니다. 다음은 사업별 의제 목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동단위 참여 예산 사업입니다. 첫째, 교육문화예술분과에서 제안한 주민 어울림 한마당 마실축제 사업비는 일천만 원입니다. 둘째, 교육문화예술분과에서 제안한 함께 어울리는 행복한 세상, 장애, 비장애, 어린이 스케이트 강습 사업비는 삼백만 원입니다. 셋째, 생활안전환경분과에서 제안한 신이문로 꽃길 조성 사업비는 칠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주민세 환원 사업입니다. 주민자치회 의제개발비 사업비는 천오백팔십팔만 육천 원입니다. 둘째, 자치발전분과에서 제안한 단체와 함께하는 사랑나눔장 사업비는 오백만 원입니다. 셋째, 교육문화예술분과에서 제안한 가족사랑, 매직 샌드아트 및 버스킹 공연 사업비는 삼백만 원입니다. 넷째, 생활안전분과, 안전환경분과에서 제안한 골목길 인도부터 삼각지 작은 꽃밭 조성, 꽃밭 조성 사업비는 사백만 원입니다. 다섯째, 복지분과에서 제안한 삼 대가 운동장에서 함께 어울리는 대동 한마당 사업비는 육백만 원입니다. 여섯째, 복지분과에서 제안한 매력 뿜뿜 반려식물 나눔 사업비는 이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주민투표 과정을 영상으로 시청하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이문이동 우선순위 사업 결정을 위한 주민투표를 실시하겠습니다. 오늘 이문이동 주민자치회에서 내년도 사업을 위한 주민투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투표에 참석해 주셔서 우리 이문이동이 잘 사는 동네, 정이 넘치는 동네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주민자치회가 설립된 지 이제 일 년이 아직 안 됐거든요. 자치회가 있다는 걸 잘 모르거든요, 주민들이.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 자치회를 좀 활발하게 해가지고 이문 이동이 더 발전되는 이 동이 되기 바랍니다.
내가 살고 있는 동네인데요. 더 좋게 발전하기 위해서는 내가 관여해서 내가 주민자치에 들어가서 나는 이런 목소리를 높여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이문 이동이 주민들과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이문 이동이 되도록 우리 주민들이 늘 함께 협조해 주셨으면 하고 당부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우선순위 사업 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문이동 주민자치 화이팅!
이상으로 이문 이동 자치회 자치계획 수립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성근 부회장님께서 경과보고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문 이동 주민자치회 분과별 사업 제안 설명을 각 분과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먼저 자치발전분과 제안 설명 김재하 분과장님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문이동 자치회 자치분과 분과장 김재하입니다. 저희 자치분과에서는 총 한 개의 사업을 제안드렸습니다. 제안사업은 단체와 함께하는 사랑 나눔 창 사업입니다. 이문이동 진흥단체와 협력하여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동네를 만들고 저소득층 어르신 소외계층의 삼계탕, 김장 나물 봉사를 실시하여 사랑 실천의 모범을 보이고 깨끗한 환경을 위하여 집수리 사업을 통해 홀로 사시는 어르신께 주거환경 개선 노력, 개선 노력을 하고자 제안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교육문화예술분과 제안 설명 조윤아 총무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문이동 주민자치회 교육문화예술분과 총무 조윤아입니다. 저희 교육문화예술분과에서는 총 세 개의 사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제안 사업은 주민 어울림 한마당 마실축제입니다. 이문이동 전 주민이 함께 어울리는 축제 한마당을 통해 살기 좋은 마을, 행복한 동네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문화적으로 소외받고 있는 주민들에게 참여하는 소통의 장을 마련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집별 재롱잔치, 초등학생 동네 그리기 및 골목 사진전, 경로당별 어르신 노래자랑 등을 개최하여 주민 모두가 참여하는 축제 한마당으로 정이 넘치는 마을을 만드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 제안 사업은 함께 어울리는 행복한 세상, 장애 비장애 어린이 스케이트 강습 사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이문초등학교에는 도움이 필요로 하는 학습 도움반이 있습니다. 장애 비장애 아이들과 함께 스케이트 강습을 통해 체력 증진과 건강한 심신단련, 배려심을 함양하고 마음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제안드립니다. 세 번째 사업은 가족사랑 매직 샌드아트 및 버스킹 공연 사업입니다. 주민, 초등학생, 학부모를 초대하여 가족사랑이라는 주제로 샌드아트와 매직쇼 및 버스킹 공연을 관람하게 하여 가족에 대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수준 높은 문화예술로 모두가 소통할 수 있는 장을 마련코자 제안드립니다.
복지분과 제안설명 신현수 분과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문이동 주민자치회 복지분과 분과장 신연수입니다. 저희 복지분과에서는 총 두 개의 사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제안 사업은 삼 대가 운동장에서 함께 어울리는 대동 한마당 사업을 추진하고자 제안드립니다. 일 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가족의 중요성과 소중함을 잃어 공동체 의식이 약해지고 세대 간 소외감이 증가되어 삼 대가 어울리는 가족 한마당을 통해 어른을 공경하고 효 사상을 교추시키는 데 목적이 있어 제안드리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제안 사업은 매력 뿜뿜 반려식물 나눔 사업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 두기로 인해 외부 활동이 줄고 집에서 고립 상태에 있는 취약계층 및 홀로 어르신이 우울감, 외로움 등으로 정서적 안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어르신들의 신체 활동과 심리적 안정에 도움이 되는 반려식물 나눔으로 인해 행복한 생활 영유를 위해 이 사업을 제안드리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생활안전환경분과 제안설명 안석철 분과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문 이동 주민자치회 생활안전환경분과 분과장 안석철입니다. 저희 생활안전환경분과에서는 총 두 개의 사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제안사업은 신이문로 꽃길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주민이면 누구나 자주 안내하게 되는 이문 이동 삼거리에서 신이문역까지 거리의 꽃을 식재하여 거리 환경 개선과 아름다움을 전하여 주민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꽃길 조성은 주민의 보행과 신이문역에서 이용에 불편을 주지 않는 방향으로 조정, 조정하겠습니다.
이문 이동 주민들에게 자부심을 심어주고 방문객들은 아름다운 선사하는 거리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사업은 이문 이동 골목길의 작은 꽃밭 조성을 사업입니다. 쓰레기로 인해 도심 미관을 저해하는 공터에 꽃을 조성하고 조성하여 주민들에게 아름다움을 선사하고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로 확보로 동네 이미지 개선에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되어 제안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분과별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박승구 회장님께서 주민투표 결과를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박승 회장입니다. 먼저 어, 동단위 계획형 시민참여예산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투표수 칠백육십 표 중 삼백십육 표를 얻은 신이문로 꽃길 조성 사업이 일 위 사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투표수 칠백육십 표 중 이백팔십사 표를 얻은 주민어울림 한마당 마실축제 사업이 이 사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투표수 칠백육십 표 중 백육십 표를 얻은 함께 어울리는 행복한 세상 장애 비장애 어린이 스케이트 강습 사업이 삼 위 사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동단위 계획형 시민참여예산은 일 위부터 삼 위 사업까지 선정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주민세 의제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투표수 칠백육십 표 중 백구십 표를 얻은 단체와 함께하는 사랑의 나눔 장사업이 일 위 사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투표수 칠백육십 표 중 백팔십육 표를 얻은 골목길과 인도 삼각지의 작은 꽃밭 조성 사업이 이 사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투표수 칠백육십 표 중 백육십구 표를 얻은 매력분품 반려식물 나눔 사업이 삼 위 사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투표수 칠백육십 표 중 백삼십일 표를 얻은 삼 대가 운동장에서 함께 어울리는 대동 한마당 사업이 사업, 사 위 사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투표수 칠백육십 표 중 팔십사 표를 얻은 가족사랑 매직 샌드아트 및 버스킹 공연 사업이 오 위 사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주민세 예산은 일 위부터 오 위 사업까지 선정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박승구 회장님께서 제일 회 이문이동 주민총회 폐회를 선언하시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문이동 주민총회가 폐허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문이동 주민자치 화이팅!